안녕하세요. 방금 퇴근하자마자 바로 집에 와서 지금 옷을 갈아입었어요. 왜냐면 똑같이 그 유니폼 입고 하면, 어, 재미없잖아요. <laughs> 그래서 옷만 갈아입고, 일단 제가 댓글 읽기 영상 찍기로 했잖아요. 근데 그게 조금 길어질 것 같아서 좀 일, 이 이렇게 나눠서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먼저, 먼저 오늘 댓글 읽기 조금 먼저 할게요. 일단 제가 여기다가 정리를 해놔가지고 이거를 보면서, 이거 보면서 다 그 말씀을 드릴게요. 아, 그리고 오늘 아, 맥주는 뭔가 안 땡겼어요. 그래서 그냥 땅콩 이것만, 땅콩만 먹을 거예요. 저 원래 맥주 안 좋아해요. 그러면 일단 댓글 읽기 시작할게요. 음, 아, 막상 하려니까 갑자기 좀 그렇다. 일단 닉네임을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어떤 고민이 있는지, 그리고 제가 말씀, 말하고 싶은 것들 그냥 간단히 말씀을 드릴게요. 먼저 어, 오 마이 갓님. 최근에, 최근에 댓글에서도 봤는데, 이 닉네임을 봤는데 잘 보고 계시나요? <laughs> 그 연애랑 소개팅 힘들다고 고민이 있다고 하셨는데, 음, 제가 이제 드리고 싶은 말은 그때 어떻게 이제 적어놨냐면, 음, 우리가 막 소개팅 할 때나 뭐 좋아하는 사람 앞에서는 막 더 멋져 보이고 싶고 또 잘 보이려고 막 이렇게 노력을 하잖아요. 근데 그게 뭔가 나는 진짜 잘 보이고 싶어 막 이렇게 마음 먹는 순간 내 매력, 뭔가 나의 매력을 충분히 발휘를 못하는 것 같아요. 그 더 긴장하게 되고 나의 모습을 충분히, 음, 보여줄 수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짝사랑할 때도 되게 그랬는데, 괜히 막 나는 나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나 되게 나 되게 열심히 사는 여자야 <laughs> 막 이런 걸 어필하려고 했었던 것 같아요. 진짜.
그래서 그리고 뭔가 나는 막 저는 장난치는 것도 좋아하고 이런데 뭔가 내가 하던 방식대로 장난을 편하게 못 치겠고 괜히 막 괜히 떨리고 얘한테 장난칠, 이 사람한테 장난을 치려면 막 한 번 더 생각하게 되고 그런 거 있잖아요. 그래서 좀 제가 이제 생각한 거는 좀 약간 그런 건 이미지 트레이닝이 필요한 것 같아요. 그게 어, 나는 널 좋아해 이게 아니라, 그런 입장이 아니라 내가 널 좋아해 주는 거다. 그냥 그렇게 마음을 먹어야 되는 것 같아요. 저도 그게 힘들었는데 그래서 그런 마음가짐을 갖고 그다음에 그냥 어, 이거는 바람처럼 스쳐 지나가는 인연이다. 내가 막 얽매일 필요 없다. 이렇게 자꾸 뭔가 마인드, 마인드 세팅 뭔가 그런 걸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제가 편지 쓴 분들한, 분한테도 적어드린 말이기도 한데, 내 친한 언니가 조언을 해줘, 어떻게, 어, 어, 친한 언니가 조언을 해준 건데, 이제 이런 이미지 트레이닝 힘들면 그 사람의 단점을 하나씩 하나씩 이제 생각날 때마다 다 적어놓으래요. 그래서 저도 그때 카톡 그 자기한테 보내는 거 있잖아요. 거기다가 진짜 걔랑 카, 그 사람이랑 카톡 할 때마다 단점을 하나씩 그거 다, 다 이렇게 적었어요. 그 날에 그냥 하루에 하나씩 무조건 있더라고요. 내가 그런 애를 왜, 뭐가 좋다고. 아무튼 그래가지고 어, 단점을 뭐 적어요. 답장이 느리다. 뭐 지만 생각한다. 내 거, 내 뭐, 내 뭐, 관, 내 관련된 일을 기억 못한다. 뭐 짜증나게 하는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걸 다 쭉 적어요. 그리고 나중에 그걸 다 보잖아요. 그러면 내가 왜 이런 일을 좋아했지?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내가 나중에 뭔가 어장당했다는 생각이 들면, 어장이든 뭐든 아무튼 기분이 나쁘면 그냥 걔를, 그 사람을 잊게 되는 것 같아요. 그냥 나를 갖고 노는 것 같은 느낌이 들면 진짜 짜증나잖아요. 그래서 그냥 그렇게 그냥 마인드를 자꾸 마음가짐을 이렇게 먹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것을 말씀드리고 싶고, 일단 오마이갓님께서 어, 보고 싶은 컨텐츠는 적절한 선에서 공개할 만한 과거 썰을 말씀해 주셨는데, 일단 과거 썰, 뭐 과거 연애 그런 거 말씀하시는 건 거, 거겠죠? 아니면 뭐 제가 과거에 뭐 뭐 교환학생 갔거나 이런 것도 하나씩 말씀드리려고 해요. 그때 어떻게 보냈고 이런 거. 그래서 그런 거 한번 제가 구상을 다시 해볼게요. 그리고, 어, 김진영님이랑 성민님, 성민님, 아니, 어, 지금 아이디 바꾸신 분 <laughs> 지금 되게 많이 남겨주시는데, 이 두 분께서는 지금 공부하시는데 내가 떨어지면 어쩌지? 이게, 이게 하는, 이걸 하는 게 맞는 건지, 내가 제대로 하고 있는 게 맞냐, 이게 되게 굉장히 불안하다고 남겨주셨거든요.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그 공시생 영상에서도 말씀드리긴 했는데, 막 우리가 불안하고 그러면 남들이랑, 남들과 자꾸, 남들은 잘하고 있나? 막 남들이랑 자꾸 비교를 하게 되잖아요. 근데 주변이랑 비교하지 말고 그냥 어제 나랑 비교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제보다 뜻깊은 하루를 보냈는지, 어제보다 내가 좀 더 몰입해서 잘 했는지 그런 것들. 그래서 그렇게 하루하루 하루를 이제 채워가다 보시면 불안감도 서서히 줄어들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냥 공부할 때는 내가 공부를 덜 한 것 같고 막 이런, 이러니까 좀 불안한 게 있잖아요. 근데 만약에 그 날에, 그 날 계획한 거를 다 끝내고 내가 뭐 공부가 잘 됐다 이러면 되게 뿌듯하고 그 하루는 되게 만족스럽잖아요. 그런 것처럼 그렇게 하루하루 채워가다 보면 불안감과 걱정이 좀 더 저는, 어, 사그라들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음, 너무 미래를 생각하기보다 그냥 그 날에 집중하는 거예요. 그 하루하루에. 그렇게 이제 노력하시다 보면 불안감이 많이 줄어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시험이 얼마 안 남았잖아요. 그래서 그리고 마지막 남은 한 달이 제일 중요하다고 하는데, 음, 저 같은 경우는 집중이 안 될 때 진짜 뭐 동기 영상 찾아보고 그 동기부여 그런 거 찾아보고, 근데 또 영상 막 찾아보면 그거 알죠? 계속 이, 그런 관련된 거 영상들 계속 뜨니까 그런 거 계속 찾아보게 되잖아요. 그러면 이제 또 시간이 날아가게 되니까 그건 진짜 잠깐만 보고, 아니면 진짜 내가 너무 내가 진짜 공부가 안 된다 그러면 일단 계속 진도를 나가려고 하지 말고 그냥 에이포 한 장에다가 지금 이제 한 달 정도 남았으니까 에이포 한 장에다가 이렇게 딱 한 페이지에다가 좀 그동안 했던 거 목차랑 이렇게 해서 쭉 크게 한번 쭉 봐보셨으면, 정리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것도 많이 도움이 되더라고요. 저는 한번 내가, 어, 놓친 게 있는지, 어느 부분에서 내가, 어, 뭐 빠뜨린 거? 그런 거? 뭐 체크할 겸 그렇게 정리하는 것도 괜찮아서, 괜찮았어가지고 그거 정리하는 것도 추천을 드려요.
음, 그리고 음, 아, 이가 이, 이 고민을 어, 박우진님이랑 르르님, 르르님? 님도 같이 이거 다 공, 공부 안 된다고 고민이라고 말씀해 주셔가지고 제가 이제 이분들께는 이렇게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러니까 남들을 너무 신경 쓰지 말고 주위에서 어떻게 하든 주위에서 막 그런 거 있잖아요. 이제 지금쯤 되면 사람들 뭐 파이널 뭐, 뭐 정리 마무리 책 사고 막 근데 굳이 새로운 책 사면서 하는 것보다 그냥 있는 책 가지고 있는 것 계속 담거나 하면서 자기만의 노트를 만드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뭐 제가, 제가 합격생이 아니니까 뭐라고 막 엄청 공부법을 말씀드릴 수는 없겠지만 그냥 아무튼 합격생들 그런 걸 많이 찾아봤을 때는 담거나 해서 자기만의 노트 그런 거 에이포 한 장에 하는 거 그게 제일 좋았던 것 같고 차근차근 정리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 공부, 어, 화이팅해서 남은 거 잘 정리하시고 그 다음에 어, 벌써 시간이 많이 갔어요. 지금 몇, 몇 분 안 했는데 벌써 시간이 갔어요. 그 다음에 민나니님, 나니님께서 정신적 스트레스 퇴사 고민이 있다고 말씀해 주셨거든요. 결단을 내리지 못하는 그 스스로 모습에 실망하고 무언가 다시 시-, 시작할 수 있을지 고민이 된다고 하셨는데, 음, 음, 일단 퇴사를 고민한다고 하셨잖아요. 제 생각에 퇴사를 일단 무작정 하기보다는 지금 너무 지금 다니시는 거 힘들지만 뭐를 할지 고민해 보신 다음에 저 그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사소한 거 하나하나 내가 했던 활동들 이런 거 쭉 적어보시면서 그런 거부터, 음, 찾아본 다음에 뭐가 맞을지 찾아보시고 그다음에 플랜 B가 나오면 관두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진짜 그냥 너무 지금 답답해서 딱 그만둬버리고 나중에 생각해야지 하면 그, 그 나중에 더 약간 심적으로 더 불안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최대한 어느 정도 계획을 가지고 퇴사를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 어, 제 경우를 예를 들어서 말씀드리면 저 같은 경우는 원래 교재연구원 일하기 전에 대학교 행정실에서 잠깐 일을 했었거든요. 그때, 그때 외국인 기숙사 관리하는 일을 했었는데 그때 저는 일 자체는 너무 좋았는데 같이 그 일하던 사람들 때문에 좀 스트레스를 받아서 그만두고 싶었어요. 그래서 저는 그거 관두기 이제 한 달 전쯤, 전쯤부터 계속 입사 지원하고 계속 이제 입사 지원하면서 계속 그걸 썼어요. 자기소개서를. 그래서 면접이 잡히고 합격, 통보 있을, 인 것까지 확인한 다음에 퇴사를 했어요. 그러니까 일단 여기는 한 달 전에 어, 나가겠다고 말을 한 다음에 이제 나중에 퇴사하긴 했지만 그 기간 동안 계속 아무튼 많이 찾아봤어요. 그래서 일단 뭔가 대안이 있는 다음에 관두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아, 그리고 나니님께서 친한 언니처럼 느껴진다고 해주셔서 감사드려요. 그리고, 아, 나니님이 홈트 가이드라인 효과적 순서랑 횟수, 뭐 하울 이런, 하울 같은 거 해달라고 하셨는데, 제가 홈트 그런 거 영상은 또 제가 전문적으로 하는 게 아니니까 제가 한 방식들 그런 거 나중에 찍어서 보여드릴 예정이에요. 그래서 좀만 기다려주세요. 그리고, 음, 제이에스케이님께서 사소한 게 다 걱정이고 고민하고 성격도 소심하고 내성적이라고 해, 해주셨는데 제가 진짜 그래요. 제가 쓸데없는 걱정이 많고 되게 좀 소심하고 그래요. 지금 그나마 많이 조금 나아졌는데 신경을 안 쓰려고 해서 이거는 제가, 제가 이건 토크로 따로 빼서 영상을 하나 찍으려고 하거든요. 그거 제가 이제, 어, 그런 걸 느낀 점이 많이 있어가지고 그래서 그거, 이거 영상 찍을 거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그리고 이제 제이에스케이님께서 보고 싶은 컨텐츠를 직업 소개 영상으로 해주셨는데 뭐 이 직업을 선택한 이유나 되는 방법을 알고 싶다고 해주셨는데 이게 다른 분들도 굉장히 직장인 브이로그 보여, 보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았어요. 근데 제, 제 그 일이 보안 업무다 보니까 거의 보안 쪽으로 말씀 못 드릴 만한 게 너무 많아요. 어떻게 가서 어떻게 뭘 하고 뭘 그 과정 진행되는 게, 어, 거의 다 보안이기 때문에 좀 그거는 저번에 그래서 고민돼서 팀장님께도 말씀드리고 좀 고민을 했는데 좀 그거는 조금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아요. 직장인 직업 소개? 그런 거는. 직장인 브이로그는 생각해 봐야 되고 직업 소개 같은 거는 그냥 간단하게 찍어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만약에 찍으면 직업 소개랑 뭐 그런 거 묶어서 찍고 싶거든요. 그래서 일단 이거는 제가 한번 좀 고민을 좀 해볼게요. 그리고 어, 비카우님께서 이제 공부하시는 분인데 이번 지방직이랑 지역 선택 때문에 고민이 있으시다고. 근데 음, 지역 선택 같은 거는 저도, 저도, 저도 되게 센 지역을 넣었어요. 그게 되게 경쟁률이 세고 막 근데 그냥 막 경, 지역 낮은 데 넣어서 뭐 그렇게 하는 것보다 저, 저는 그냥, 그냥 내가 그 지역에 가고 싶어서 했는데 이것도 나름 전략이 필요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저는 그냥 되더라도 가까운 지역에서 하고 싶어가지고 지역은 무조건 그런 거 뭐 경쟁률 뭐 몇, 몇 명 뽑는 거 이런 거 별로 안 따지고 제가 사는 곳 근처로 했거든요. 그래서 지역 관련된 건 어떻게 뭐라고 말씀드려야 될지는 모르겠고, 음, 일단, 일단 시험 얼마 안 남았는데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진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하루하루 차근, 차근차근 해나가시면 진짜 하루하루 거 그때그때 공부 계획만 끝내도 되게 수험생일 때 되게 좋잖아요. 그날 잘 보낸 것 같고 그런 뿌듯함이 계속 계속 뿌듯함으로 계속 살아가다 보면 어느새 이제 시험 볼 그게 시험 볼 날이 다가와 있고 그런 게 쌓여서 이제 시험 날에 포텐이 터지는 것 같아요. <laughs> 저는 안 터진, 안 터졌지만 아무튼 그럴, 그럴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차근차근 해, 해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뭐라고 어떻게 제가 막 저도 잘하는 게 아니니까 뭐라고 말씀을 못 드리겠어요. 그리고, 어, 비카오님께서, 어, 제 영상 소확행 된다고 해주셨는데 감사합니다. <laughs> 그리고, 어, 더기, 더기큐, 더기큐님 맞죠? 맞나? 이렇게 읽는 거 맞아요? 이분도 이제 맨날 저 댓글에서 많이 봤는데 댓글 많이 남겨주셨는데, 어, 이제 시험에 한 번 더 도전하고 믿었던 사람한테 배신당하고 뭔가 마음이 힘들다고 해주셨어요. 고민이. 그래서, 어, 일단 제가 말씀드릴, 먼저 고민, 믿었던 사람한테 배신당한 거, 이거 저도, 저도 그런 적이 있, 있는데 이거는, 이건 그 사람, 사람이 인연이 아니었던 거니까 너무 마음 쓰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저도 예전에 배신을 당했어가지고 새로운 사람 사귀는 게 좀 힘든 시기가 있었거든요. 근데 그냥 그 뒤로 마음을 이렇게 마음가짐을 바꾸니까 좀 편해지더라고요. 어떻게 바꿨냐면 그냥 친해지면 친해지는 거고 아님 말고 그냥 그런 마음가짐을 가지니까 그냥 좀 내가 더 편해졌어요. 예전에는 진짜 어렸을 때는 막 그 하나하나 소-, 인연 다 소중하다 이렇게 생각해가지고 다 붙잡으려고 했는데 그게 인연이 아니라 악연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막 그런 마음가짐으로 이제 사람을 대하다 보니까 좀 그 와중에 오히려 괜찮은 사람들과 인연을 맺기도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어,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너무 그 관계에 대해서 연연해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힘들더라도 그렇게 노력해 주시는 게 덕이님 그 멘탈에도 좋을 것 같아요. 정신 건강에도. 아, 그리고 그거 육 일이 생일이라고 하셨는데 제 여-, 영상 늦게 올려가지고 이제 말씀드려요. 늦었지만 진짜 생일, 생일 축하드리고, 어, 즐겁게, 즐겁게 보내셨나요? <laughs> 아, 제가 너무 늦었죠. 아, 제가 거기 댓글에다가 말고 그냥 영상으로 이렇게 해서 같이 말씀드리려고 하다 보니까 거기다가 말, 거기다가 댓글을 이렇게 못했어요. 그래서 죄송하고. 음, 아, 그리고 친근함이랑 진솔함 느껴진다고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일단, 아, 시간이 너무 많이, 많이 걸리네. 아직 남은 분들이 더 많아요. 음, 아, 그리고 한 분 더. 그리고 준수님께서 공개할 수 없는 고민이라고 해주셨는데, 지금, 지금 제가 아시는 분인가? 아무튼 공, 공개할 수 없는 게 고민이 게 맞는데 제가 어떻게 조언을 해드릴 순 없잖아요. 조언이랄 것도 없지만 제가 어떻게 뭐 말씀드릴 순 없지만 일단, 어, 도전 콘, 컨텐츠 응원한다고 해주셨는데 감사드립니다. 영상 항상 시청해 봐주셔서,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제 생각에 이거 다 하려면 지금 한 시간 걸릴 것 같거든요. 그리고 이거 너무 길면 안 보실 거잖아요. 보다 이렇게 넘기실 거잖아요. 그래서 안 되겠어요. 이거 일단 오늘 지금, 지금 그리고 몇 시야? 지금 열 시, 열 시 다 돼가는데 제가 일단 이거를 빨리 올릴게요. 빨리 올리고 다음번에 또 이어서 이 탄을 할게요. 이거 하다가 열한 시 될 것 같아요. 이거 올리는데도 업로드 되는데 시간 걸리거든요. 그래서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마무리하고, 음, 이 탄에도 계속 준비를 해놨거든요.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 엑셀에다가 정리해가지고 답변 드릴 거 다 적어놨어요. 그래서, 어, 노잼 일 탄 끝났고 이 탄도 기대해주세요. 그러면 오늘 토요일 잘 보라보라한 하루 되셨길 바라고 오늘 꿀잠 자세요. 안녕.